자, 민주당에서는 이번 사건 수사 과정에서 혹시 정치적 고려나 축소 왜곡이 일어난다면 좌시하지 않을 거라며 엄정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경찰 등 수사기관은 사건의 중대성을 깊이 인식하고 엄정하고 신속한 수사를 해야 합니다. 수사 과정에서 정치적 고려나 축소, 왜곡 시도가 일어난다면 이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여야 모두 그 의원들한테 언행 자제령을 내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에서는 피습 사건에 대해서 뭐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론을 제기하는 발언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쓸데없는 얘기야 다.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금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검찰 못 믿어가지고 경찰한테 수사권 맡겼으면 믿으라고요. 나는 그건 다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분들. 그러니까 이분들은 뭐냐면 대한민국의 국가 시스템 전체에 대한 불신을 조장을 하고 있단 말이죠. 검찰에 대한 불신, 그다음에 또 경찰에 이번엔 또 어느 배우가 또 스스로 목숨을 끊으니까 또 경찰, 검경 묶어서 불신, 또 그다음 판결 나오면 또 사법부에 대한 불신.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제일 못 믿을 집단이 그 집단인데 솔직히 말하면 정치인들 아닙니까? 정치인들 아닙니까?
왜 그러세요?
그렇잖아요. 대한민국 다 해보세요, 사실. 국민들이 제일 불신하는 집단이 어딥니까? 그냥 국회에 있는 그분들이거든요. 국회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불신을 얘기하는 거 좀 저는 이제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되니까 자꾸 팩트가 확인돼도 팩트와 상관없이 자기들만의 허구적인 세계를 가지고 거기서 악마상을 구축하고 그렇게 허구를 갖다 현실로 착각하고 거기 과몰입한 사람들 중에 일부가 과격한 행동을 하고 그중에 일부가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일까지 나오거든요. 난 그것도 하나의 일부라고 봐요. 이런 데서 출발하거든요. 이걸 당에서 막아줘야 되고 경찰의 수사를 지켜보겠습니다. 그 사실이 나오면 논평하겠습니다라고 해야지. 경찰 만약에 니들 수사가 우리 수사 결과가 우리 마음에 안 들면은 재미없어. 이거잖아요, 지금도. 그러니까 거의 이런 태도로 나가게 되면 어느 쪽도 그 팩트에 수긍하지 않는 문화가 만들어지고 그렇게 되면 김어준이니 뭐니 이래가지고 또 이제 팩트가 드러난다 하더라도 여기서 또 온갖 음모론 만들고 또 상대에 대한 증오, 그럼 저쪽에서 또 다른 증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런 일을 갖다 적어도 언론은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당에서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의 논평 태도가 정말 문제가 있다. 언제부터가 민주당이 이 병에 걸렸거든요, 지금. 2019년 이후.